잘 사는 동네, 아, 세븐일레븐도 잘 해놨네, 스타벅스도. 진짜, 와, 못 먹겠다. 얘네도 복권 인생의 전문 같지. 아, 여기는 도저히 내가 먹었으면 웬만하면 나 없는데. 아예 맛있고 맛있는 거 이런 거 먹다, 이거, 야, 여기 동네는 조금 못 사는 동네가? 에까마보다 좀 못하는 것 같아.
กลางคืนก็ช่วง 3 2 ทุ่ม 3 ทุ่มอย่างเงี้ย
버스도 저런 버스 좋은 버스 있는 반면에, 아유, 파타야도 사람, 가보기 별로고, 시골에도 많이 가봤지만, 그나마 방콕이 좀 나은데, 방콕도 뭐. 삶의 그대로 속이라는 거. <coughs> 편의점에 술 안 파는 편의점도 있어. 여기 와서 이제 샀는데. 포크 숯불에 구운 거 3개 50, 60바트. 맥주 120바트. 이래도 200바트 거의 다 쓰네. <coughs> 들어가면 뭐, 볼 것도 없어. 야, 너 집에 안 가면 뭐해?
여기 낙장터는 솔솔하다, 여기서. 근데 여기서 저 안까지 걸어가려면 멀긴 멀다, 이가 타네. 아, 씨발, 실컷 TV 하고 이제 낮에, 아, 죽는 줄 알았어. 어제, 아, 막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막, 나의 술장사 없고, 또, 피로, 거기에다, 이 떡을 치지 마라, 떡을, 씨발. 한 이틀 동안 떡을 쳤더니. 떡 생각도 안 난다, 이제. 누가 떡 준다 해도. 아, 진짜 여기 땅 넓고. 주택지인데, 이래 땅 넓, 이게 뭐, 저 끝에서 여기까지, 저 끝까지. 이 한 사람 집인데, 집은 나무 집인데, 좀 저렇게 큰 집 가지고, 여기 다 그런 것 같아. 집들이 다 커. 주택지라서 정확하네. 씨. 아속에 가면 서해 가보니까 난리 나, 이 나 시간이 이 시간인데. 얘는 진짜 조용해. 조용해도 너무 조용해. 여기가 편의점인데 없어가지고 술이 없어, 맥주가. 그래가 존나 멀리 갔다 왔지. 서해 카보이. 서해 카보이를 대신할 수 있는 데가 방콕에 있겠나? 뭐 아속에 그거. 에이씨, 진짜 몸판사. 나이.
호텔 직원들 퇴근 이제 하네. 아, 진짜 여기 고시원하다 진짜. 아니 뭐 맥주 한 잔 물어 나가면 뭐 바라도 하나 있으면 뭐 바라가 사고 바도 없고 여기는 뭐 내가 일부러 왔지만 아, <coughs> 아우 죽겠어요 지금. 그나마 좀 어제 같은 저녁에는 비모 삼아 밥도 안 먹고 다 바로 봤다 약 먹고 오늘 아침에 호텔 얘기가 링게 수액 맞고 아니 방콕에 와가 수액 맞으면서 씨발 밤문화를 즐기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진짜. 아 진짜 고노스하게 뭐 귀신 나오고 귀신 씨. <coughs> 하기야 뭐 내가 그런 것 때문에 와서 없지만 자 한참 더 왔다 한참. 이런 주택 이제 콘도 비슷한데 우리나라 원룸 같은 개념인 것 같아. 그래도 집 짓고 전부 경비하면서 다 있고. 아이씨, 우리 내 같으면 여기 못 살겠다. 사는 거 똑같은 거 아닌가? 한국에 사나 태국에 사나 하루 세끼 먹고 세끼 사고 돈 벌고 마누라 처자식 건수하고 뭐 그런 거 아이가? 인생은 공술의 공거다마는 아 존나 말 귀찮아 씨발. 가까이 있는 자 좋네. 이거 찾는다고 존나 멀어요 지금. 마실상 근데 호텔은 존나 커. 솔직히 여기서부터 저까지인데 호텔은 존나 커. 좋아.
저 끝에 나는 뭔가 있겠지. 여기 있는데 호텔이. 가봐? 아, 존나 먼데 저까지 가봐, 씨발. 이 집도 잘 해놔는 것 같아, 그래. 불도 같은 거 한 마리씩 시키나, 그래. 우리나라 스파크 같은 거네. 씨발, 저거 한 대도 없는 가시나. 그런 걸 왜 만나냐. 태국에 여자 만나는 기본적으로 차 있는 여자 만났어요. 이 더운 날씨에 씨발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뭐 땀 뻘뻘 흘리면서 뭐 인생 살려고 왔나. 최소한 저 직장도 좀 한 달에 5만 밧, 5만 밧 이상은 버는 여자를 만나. 최소한 5만 밧. 그래봤자 5만 밧 해봤자 200만 원이야. 태국에서 200만 원 뭐. <laughs> 뭐 태국에서 200만 원 같으면 괜찮게 버리라 한다 하면 한다고 할 수도 있겠고 뭐 안 할 수도 있는데, 글쎄 오시다마는 그 정도는 돼야지 차는 하나 안 걸리겠어요. 아반떼 급이라도. 차도 없고 씨발 그 뭐 내 태국 왔는데 마중 오락할게 쳤더니 택시 타고 오락. <coughs> 그나마 죽어뿔란다. 자살해라 씨발 만났구먼 너. 아, 이거 존나 멀다니까. 저 끝에 길, 아니 이거 뭐야? 공장이야. 이 아저씨가 뭔가 했구만. 뭐 동차 하나 줬는데 우리나라 스파크가 뭐고 포드에 뭐고 존나 작네. 그래도 뭐 스파크 하나에 뭐 혼다에 차 하나 있네. <coughs> 공장이가 뭐고 자기 집 같는데. 아 씨발, 그냥 돌아갈래. 저 끝에까지 가려고 하면 개새끼도 있고 무섭다. 여기까지만 갈게. 가보자. 아, 무섭다.
마칠게요.